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가죽공예를 하고 있고 가죽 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레더키메라라는 브랜드를 운영 중인 가죽공예인입니다. 어, 딱히 가죽이라는 소재를 뭐 원해서 했는 것보다 이제 뭔가 공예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저런 뭐 목공예든 금속공예든 원하는 거를 해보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나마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가죽이었고, 그리고 계절도 타지 않으며 아무래도 뭐 처음부터 공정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다 할 수 있는 게 가죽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가죽 공예를 시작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년퇴직이 없는 삶을 살고 싶어서 가죽 공예를 시작을 했습니다. 키메라라는 거는 일단은 다른 종끼리에 섞어서 이제 새로운 종류를 만드는 유전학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건데, 가죽을 주로 사용하고는 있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금속 부자재나 이제 나무 등등 여러 가지 소재를 사용해서 새로운 작품을 좀 많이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가죽 공방을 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수강생 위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데이 클래스나 이제 정규 수강 전문으로 하고 있고, 어, 원데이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짜여져 있는 디자인으로도 구성이 되어 있지만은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게끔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고, 조금 어려운 가방류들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과정을 거쳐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어, 옆에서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고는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재밌게, 단순하게 이제 가죽 공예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쪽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사포질 해주시고 목탄 치고 락핑 마감까지.